훌라후프 돌리기 도전!
뭐? 아, 뚜앙이. 아, 그랬어.
그러니까. <laughs>
어.
얘들아, 이것 봐라. 우리 엄마가 마트에서 훌라후프를 상품으로 받아오셨어.
뚜앙.
근데 링컨도 훌라후프 할 줄 알아?
알지?
오, 진짜?
오, 해봐.
해봐! 해봐! 알았어. 으이.
어?
다시, 다시.
응?
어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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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어라, 왜 웃어? 그럴 수도 있지.
아니, 아니, 아, 너무 웃기잖아. <laughs> 링컨 봐, 훌라후프를 그냥, 아이고, 아, 웃기다.
히, 훌라후프 잘 돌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되네. 돌리고 싶은데.
뚜앙.
어? 작아졌네? 이걸로 돌리면 할 수 있겠다. 얘들아, 나 다시 해볼게. 한다.
어, 그래.
어, 그래, 그래.
아, 어, 이것도 안 되네.
아이고.
훌라후프 돌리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냐?
우와, 삼촌!
우와, 삼촌!
와, 삼촌 정말 멋져요!
오!
삼촌, 더 돌려봐! 더, 더!
어때? 어때?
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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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
야! 자, 이제 나 말고 너희가 돌려봐.
우린 훌라후프 잘 못 돌려. 너무 어렵다고.
뭐가 어려워? 그냥 돌리면 되는데.
삼촌한테는 쉬워도 우리한테는 어려워.
음, 링컨, 너만 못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봐, 나만 못하는 게 아니라고.
음... 좋았어! 어린이라면 훌라후프 돌리기에 도전할 수 있어야지! 삼촌, 촌, 촌, 촌! 나는 훌라후프 돌리기 히어로. 훌라후프를 잘 돌리려면 먼저 팔로 돌려봐. 훌라후프가 팔에 턱턱 걸리면서 돌아가는 느낌을 느껴보는 거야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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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이렇게, 이렇게!
이번엔 두 발을 약간 벌리고 서서 팔은 팔짱을 껴봐. 이제 발이랑 팔이랑 어깨 모두 움직이지 말고 허리만 돌리는 연습을 해. 이렇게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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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자, 봐. 이렇게 되지? 근데 이건 금방 되는 게 아니다. 메롱. 비법은 오직 연습, 연습뿐이다.
연습!
어,
어, 어, 어, 돌렸다! 봤어? 봤어?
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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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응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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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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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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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내가 돌렸다니까, 방금!
근데 몇 개나? 어?
한 세 개쯤?
어?
응? 어, 어, 다시 해봐. 응?
어?
응, 알았어. 하나, 둘, 두 개 했다!
어, 어, 잘했어, 잘했어.
어. 근데 한 다섯 개는 해야 도전에 성공했다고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다섯 개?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.
어, 그럼 도전하는 거야?
응. 훌라후프 다섯 번 돌리기 도전! 짜, 짜!
또, 또 도전해봐. 해보는 거야. 뜨아 뜨아.
더, 더 도전해봐. 재미있을걸.
뚜앙.
용기를 내. 뜨아 뜨아.
할 수 있어. 뜨아, 뜨아. 멋지게 해내는 거야.
네, 우리의 링컨 어린이 훌라후프 다섯 개 돌리기에 도전합니다.
제 조카예요, 조카.
<laughs> 자, 준비됐나요?
네! 준비됐어요!
그럼 돌리기 시작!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아, 다시 한번 도전! 하나, 둘.
둘, 아.
음, 다섯 개 못하겠어. 뚜앙.
뚜앙.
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어렵다.
뚜앙.
응? 열심히 연습했으니까 괜찮다고? 고마워, 뚜앙. <laughs>
뚜앙.
응? 정말? 너도 해보고 싶다고? 알았어, 내가 도와줄게. 저런 꼈다.
어, 어,
뚜, 뚜, 뚜앙.
아, 아, 이게 왜 이렇게 안 빠져? 아니, 힘준 거 맞아?
뚜앙, 나는 은서야. 얼마 전에 우리 엄마가 많이 아프셨어. 그래서 나는 동생 시훈이랑 설거지도 하고 시내화도 빨고 엄마에게 안마도 해드렸지. 그랬더니 엄마가 많이 나으신 것 같대. 뚜앙, 칭찬해줘.
멋진 어린이 됐지, 뚜앙.